자, 라이트쎈 133쪽 보겠습니다. 다음에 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라. 자, 그대로 쓰는 거죠. NC이란 말은 n, n-1을 2 곱하기 1로 나눈 거. n-1c도 똑같죠. 기준 n-1 잡으니까 n-1 하나 더 작게 n-2를 곱하기 1로 나누자. 그 다음에 n 플러스 1, C2도 마찬가지죠. n 플러스 2, n 플러스 1을 2 곱하기 1로 나누자. 자, 전체 2를 곱해서 분모를 날려버리고 얘는 전개를 좀 해줄게요. n제곱 마이너스 n이고 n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2가 되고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2가 되고, 그럼 n제곱, n제곱 날라가겠고 넘어오면 n제곱 마이너스 7n이 되고 얘가 0이 되고, 좀 이상. 7n. 자, 그럼 n으로 묶어내면 n-7이 0이 되니까 n은 0 또는 7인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7 하나만 가능하다. 정답 2번. 자, C입니다. 그쵸? 우리 C의 독특한 성질 있는데 첫 번째는 얘랑 얘랑 같을 수 있겠고, 근데 사라지니까 0은 마이너스 4. 말이 안 돼. 이건 아니라는 거겠죠. 두 번째는 뭐야? 얘네 둘이 더하면 앞에 숫자 나와야 되겠죠. R에서 R-4 더하면 앞에 숫자 8 나와야 된다. 그럼 2R은 10이 되니까 R은 6이다. 이렇게 계산하자는 거죠. 자, NPR은 210이고 NCR이 360일 때. 자, 우리 C랑 P의 관계식 하나 있죠. 뭡니까? NCR은 NPAC분의 NPR이다 라는 식이 하나 있어요. 요거는 좀 외워두면 되게 편합니다. 그럼 얘가 35는 NPAC분의 210이고, 그럼 210이 35가 되려면은, 자, 넘어갈까? 그냥 35, NPAC은 210이고, 7, 5, 35, 7, 3은 21, 5, 6에 30이니까, 아, NPAC은 6. NPAC이 6이란 말은 N은 얼마? 3이란 뜻이겠죠. 3. R도 구하라네. 여기다 P나 넣을게요. 그러면 3PR이 210이겠죠. 어? 잠깐만요. 아, 뒤에가 NPAC이 아니고 RPAC이죠. 쌤 잘못 적었네요. 여기. 쏘리. 자, RPAC. 반대로 적었네. 그러니까 분모. 여기 거 뒤에가 분모죠. RPAC, RPAC, RPAC. 그래서 여기도 R이 3이다. 그래서 NP3이 되겠죠.
그러면 n, n-1, n-2 두 개 곱해, 세 개 곱해서 210 되는 거. 연속되는 숫자 찾자. 잘 모르겠으면 소인수분해 해보면 되겠죠? 7로 나누니까 7, 3은 21, 6, 5, 37, 6, 5네. 7 곱하기 6 곱하기 5가 되겠네. 그러니까 n은 7이 된다. r은 3이었죠? 문제에선 둘이 더하랍니다. 더하니까 결론은 10, 정답 3번 이렇게 합니다. 자, 여기도 볼게요. 우리 9-nc2가 10이래. 좀 쓰자. 9-n 하나 줄이니까 8-n이죠. 1 빼면 되겠죠. 얘를 2, 1 곱 나눴더니 10이다. 그러면 9-n, 8-n은 넘어가면 20. 얘네 1차이니까 연속하는 숫자 두 개 곱해서 20 되는 건 5 곱하기 4밖에 없다. 그치? 9-n이 5가 되려면 아, n은 4구나 라는 걸 찾았어. 대입하면은 4 곱하기 4p 2 더하기 4c 3이겠죠. 얘는 4가 되고 얘는 4 곱하기 3이 되고요. 4c3은 4c1과 같으니까 4가 되겠네. 그러면 4, 4, 16에 3이니까 48에다가 4를 더하라 그랬으니까 결론은 52 이렇게 되겠죠. 다음은 0에서부터 n까지 r입니다. 자, 다음에 성립하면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자, 이건 뭡니까? 원래 NCR은 어떻게 계산하자? n팩에서 r팩에다가 n-r팩. 원래 C 계산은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서 기반해서 하는 거야. 그래서 n팩이 되고 위에가 뒤에 있는 거 먼저 써서 n-r팩, 그 다음 앞에서 뒤에 거 빼니까 앞에서 뒤에 거를 빼니까 여기는 n-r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얘네 둘이 빼면은 자, n-에 n-r이고 얘를 전개를 해주면은 마이너스 n 플러스 r이니까 이거 사라지니까 아, 여기는 r만 남았으니까 r팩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얘는 다음에 증명하는 겁니다. NCR이랑 RCK입니다. 뭐 이렇게 하는데 따라가면 이런 거 뭐 걱정하지 말고 그냥 따라가면 되겠죠. 자, NCR 아까 위에서 했듯이 NCK니까 어떻게 위에 n팩 적고 뒤에 거 적고 저 앞에서 뒤에 거 빼는 거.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 n-k, 자, 앞에 거 적고 뒤에 거 적고 여기 누구? 앞에서 뒤에 거 빼는 거. n-k에서 빼기 r-k가 오자. 그럼 n-k 마이너스 r 플러스 k니까 사라지니까 여기는 n-r이다. 그치? 는 아, n-r 팩이 된다.
둘이 뭐하자? 곱하자 그랬네요. 곱하자. 곱하니까 우리 뭐가 됩니까? 보니까 n-k팩, n-k팩 사라지고요. 어? 그러면 남아있는 거 분자는 누가 남아서 n팩만 남았죠? n팩만 남고 이렇게 됐네. 그 다음에 얘를 뭐 했냐면은 그 다음 줄 바뀐 거 보면 되겠네. 바뀐 거 보니까 얘가 여기다 왔고 r-k 얘가 없던 애가 등장했죠. 자, 그 말은 이겁니다. 자, K팩에서 원래 R- 여기, 여기 있구나. R-K 여기 있고. 근데 K팩이 있는데 뭐 하나 더 생겼다, 그치? 그 말은 아, 얘가 더 생겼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가 K팩, 없던 애가 생겼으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곱해야 되겠죠. K팩. 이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은 이게 잘 안 보이는 사람은 거꾸로 이제 힌트를 얻어가는 거죠. 밑에서 먼저 봐. 얘를 정리하면 뭐야? M팩에 R팩에 n-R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요. R팩에 K팩에 R-K팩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위아래 비교하는 거죠. M팩이니까 이거 자리구나. 그럼 여기 K팩 아니구나. 그렇구나. 여기가 누가 와야 돼? R팩이 와야 되겠구나. 여기도 R팩이 와야 되겠구나. 아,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 그래서 가나다 알맞은 거 하라. n-r팩, 그 다음에 m팩, 그 다음에 r팩, r팩이니까 정답은 4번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